바로 앉으신 상태에서 다리 한번 쭉 뻗어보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무릎을 다 폈을 때 허리를 펴기 힘들면 살짝 구부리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에서 최대한 뒤꿈치를 앞쪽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고 양손을 엉덩이 밑으로 한번 집어넣으면 이렇게 뼈가 느껴질 거예요. 뼈죠? 걔가 좌골인데 앉을 때 닿는 뼈라서 좌골, 걔를 최대한 뒤쪽으로 뽑아내주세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되어 있지 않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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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내요. 무릎은 접어도 상관없고 펴지시는 분은 펼 거예요. 자, 그럼 이 좌골에서부터 뒤꿈치를 이렇게 양쪽 앞뒤로 길게 만들어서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을 지금 스트레칭을 하고 있어요. 하면서 내 손으로 뭐 종아리나 허벅지 내가 편한 데를 잡아서 당겨주세요. 내 몸통으로 뒤로 당겨서 허벅지 뒤를 다시 한번 늘리는데 허리가 최대한 말리지 않는 선까지. 그러니까 많이 가실 필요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좌골을 뒤로 위로, 뒤꿈치는 앞으로 밀어서 햄스트링 스트레치. 그렇죠. 한 번 더 무릎 살짝 구부려 볼까요? 무릎 살짝 구부려서 그대로 허리를 더 펴려보세요. 그렇죠. 여기가 펴질 수 있게. 맞아요. 오케이. 자, 그대로 다시 척추를 세웠다가 왼쪽 무릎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다가 얹어볼게요. 좋아요. 그리고 나서 허리를 다시 한번 펴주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무릎, 왼쪽 무릎 접어진 무릎은 바닥으로 살짝 눌러주고 뒤꿈치도 바닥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다시 한번 꼬리뼈를 뒤로 내밀어서 왼쪽 다리는 이상근 스트레치와 함께 오른 다리 햄스트링 한 번 더 늘려주었어요. 올라오셔서 왼쪽 발등을 길게 손으로 리드해서 이렇게 쭉 펼쳐주세요. 자, 그리고 엄지발가락을 이 발등에서부터 한번 쓸어줍니다. 엄지발가락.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발가락. 그렇죠. 세 번째 발가락. 자, 발가락이 어딘지 우린 잘 모르고 살잖아요. 그래서 알려주는 거예요. 마지막 새끼발가락. 오케이, 나에게 5가지 발가락이 있구나 생각했어요. 자, 그대로 앞쪽으로 내려놓고 그 상태에서 이제 왼쪽 발가락 지금 풀었잖아요. 이 발가락을 쫙 펼쳐볼게요. 최대한 넓게. 그리고 다시 오므려 볼게요. 한 번 더 쫙 펼쳤다가 오므렸다가. 그렇지. 마지막 한 번만 더 쫙. 그리고 오므렸어요. 좋아요. 반대쪽 가볼게요. 이제 오른쪽 발을 가져와서 숫자 4 모양을 만들어 놓고 양손으로 살짝 바닥으로 누르고 그리고 몸통으로 약간 당겨주면서 스트레치 먼저 그 왼쪽 허벅지 뒤하고 오른쪽 이상근이 함께 늘어나고 있어요.
오케이, 그대로 다시 올라오셔서 내 발등을 길게 늘려주고 이제 알려줄게요. 내 엄지발가락 라인, 두 번째 발가락 라인, 세 번째 발가락 있고, 네 번째 발가락도 있고, 마지막 발가락도 있네. 그리고 나서 발가락 5개 확인 끝났으면 앞쪽으로 뻗어서 발가락을 짠 펼쳐주세요. 넓게. 다시 앙 물어주고, 다시 짱 펼쳐주고, 앙 물어주고, 마지막 넓게 펼치고 물어줄게요. 후, 좋아요. 그대로 다시 넓게 펼친다고 생각하고 이제 발목을 flex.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내 정강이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멀리 잡으시면서 얘를 다시 뒤로 당겨서 햄스트링 스트레치 한 번만 더. 그대로 내 손을 당기고 있었잖아요. 밀면서 척추 동그랗게 만들어요. 갈 수 있는 최대한 손 더 보냈다가 발등 쓸어주셔도 돼요. 다시 내쉬는 숨에 당기면서 햄스트링 스트레치 허리 펼쳐주고 요거 당겨서 야, 그렇죠. 다시 한번 발등 길게 펼쳐서 동글. 한 번 더 발목을 당겨요. 마지막 발등 길게 만들어서 동글. 천천히 척추를 펴서 올라오시면 허리와 허벅지 뒤쪽이 완전히 이완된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해주신 다음에 내쉬면서 동글동글 말아서 롤 백 완전히 누워보실 거예요. 오케이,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갈게요. 앞쪽을 바라보고 완전히 올라와서 동그랗게 인사까지 갔다가 그렇죠. 척추를 세워 올라오셨어요. 좋아요. 자, 이제는 그대로 내 오른손을 앞에다가 내 코 앞에다가 두신 상태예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 코 앞쪽까지 진짜로 멀리 있던 얘를 바라본 다음에 양손으로, 양쪽 눈으로 내 가까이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다시 멀리 만들어. 안구 운동을 해주실 거예요. 둘, 다시 멀리. 안구는 사실상 뇌 기능, 그러니까 뇌에 있어서의 창이라고 표현하죠. 창문. 그래서 그거를 조금 활성화시키려는 거예요. 마지막 쭉 보냈어요. 자, 이제 양손을 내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려놓고 그대로 내 얼굴은 고정해놓고 시선을 왔다 갔다 안구 운동을 해볼게요. 왔다 갔다 시작. 하나, 둘, 빠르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네 개, 셋, 둘, 하나. 잘하셨어요. 이제는 손을 내려놓고 그대로 거울 앞쪽이나 한 점을 정해서 바라보신 다음에 내 고개를 그대로 오른쪽으로 보낼 때 시선이 계속 그 점을 유지할게요.
다시 돌아와서 왼쪽으로 보낼 때 시선이 그 점을 유지. 한 번씩만 더. 마지막. 오케이. 돌아오신 다음에 눈알로 최대한 큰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최대한 치켜 뜨셨다가 원 그리고 뭔가 뜨각뜨각 거리는 데가 있지 않은지 체크. 최대한 부드럽게. 반대로도. 오케이. 돌아와서 정면을 바라봤다가, 자, 이제는 최대한 아래를 바라봐서 내 발을 보려고 생각하신 다음에 발을 보고 최대한 아래를 보면서 고개를 한번 치켜들어 볼게요. 그리고 다시 아래를 계속 바라보면서 돌아왔다가 이제는 치켜 떠요. 위를 최대한 바라보신 상태에서 아래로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굉장히 어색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치켜 뜨면서 올라왔다가 이제는 아래를 바라보고 아래로 내려갈게요. 자연스럽게 쭉 올라와서 위를 바라보면서 위로 넘어가고 돌아오실 거예요. 이제 손을 앞으로 다시 나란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롤 백 누웠어요. 오케이, 양손 머리 뒤에 깍지를 껴주신 다음에 거기에서 척추 골반은 중립을 맞추고 내쉬는 숨에 상체가 올라와 볼게요. 밑등을 길게 늘리면서 roll up. 그리고 다시 down. Curl up 두 번째. 다시 다운. 세 번째. 다운. 이제 왼쪽 끝 사선 저 멀리에 포인트를 정하고 그대로 시선만 저쪽을 바라보시게요. 왼쪽 끝. 근데 나는 일자로 올라갈 거예요. 방금 전에 똑같이 올라갈게요. Up. 내려갔다가 한 번 더 up. 마지막 한 번만 더. 후. 내려가서 오른쪽 끝을 바라보고 up. 다시 둘. 마지막 셋. 오케이, 내려가서 다시 천장을 바라봤어요. 두 다리를 leg top으로 한번 들어보신 다음에 복부 납작하게 만들어주시고 상체가 올라올게요. Curl up. 후. 자, 올라오신 상태에서 상체 왼쪽으로 트위스트 할 때 무릎을 계속 바라보면서 트위스트, 무릎 보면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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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서 오른쪽. 후, 무릎을 보면서 오른쪽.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두 번 더. 오른쪽. 시선은 계속해서 무릎을 바라봐요. 마지막 후, 오른쪽, 후. 돌아와서 이제 트위스트 할 때는 왼쪽 할 때 왼쪽 볼게요. 후. 다시 오른쪽 할 때 오른쪽 위를 볼게요. 후. 다시 왼쪽 위, 오른쪽 위, 왼쪽 위, 오른쪽 위, 후. 잠시 내려 갔다가 이번엔 single leg stretch를 갈 거예요. 그럼 한 다리를 뻗어내면서 상체를 트위스트 하겠죠? 트위스트한 쪽으로 시선 바라보면서 갈게요. 평상시 하던 single leg stretch와 똑같아요. 상체가 먼저 up 올라왔어요. 오른 다리 뻗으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후. 반대쪽. 왼쪽 위를 볼게요. 왼쪽 위를 볼게요. 다시 그렇죠. 후. 죄송해요. 지금 왼쪽 위. 이제 오른쪽 위에요. 오른쪽 위. 후. 오른쪽 위를 봐요. 바닥 말고. 그렇지. 상체 더 올라와요. 후. 다시 반대쪽. 후. 마지막. 시. And 반대쪽. 후. 이제 무릎을 보면서 갈게요. 왼쪽 트위스트인데 무릎을 봐요. 후. 다시 반대. 무릎을 보고 다시 반대. 무릎 보세요. 다시 반대. 후. 마지막 한 번만 더. 시. And 반대쪽. 후. 정면 돌아와서 다운. 좋아요. 이제 양손을 바닥에다가 내려놔 주실게요. 이 상태에서 힙 롤을 한번 가볼게요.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후 당긴 다음에 엉덩이부터 동글동글 올라갔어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나는 엉덩이를 바라본다라고 생각. 그래서 시선이 내 아래를 향해요. 엉덩이를 바라봐 놓고 내쉬는 숨에 내 갈비뼈부터 하나씩 내릴 때 내 시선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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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려볼게요. 그럼 엉덩이가 내려갔을 때 시선이 저 위에 있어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나 엉덩이를 바라보러 멀리 갔다가 다시 멀리에서 천장을 붓질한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위를 바라봐요. 마지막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보내줬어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엉덩이를 들면서 천장 정면대를 바라볼게요. 그 상태에서 오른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리면서 나는 왼쪽 끝을 바라본다 생각. 왼쪽을 쭉 째려봐요. 다시 한번 위로 올라왔다가 왼쪽 엉덩이 내리면서 오른쪽 째려볼게요. 오른쪽. 그렇죠. 다시 왼쪽. 그렇죠. 마지막 이제 같은 쪽 가볼까요? 자, 왼쪽 엉덩이 내리면서 왼쪽 봐볼게요. 돌아왔다가 오른쪽 내리면서 오른쪽 봐보고 한 번씩만 더 왼쪽 내리면서 왼쪽 보고 마지막 오른쪽 내리면서 오른쪽 보고 돌아와서 척추 하나씩 바닥으로 내려주셨어요. 양쪽 무릎을 가슴에 안아주고 양옆으로 흔들흔들 해주셨다가 두 발을 바닥에 내려놓으면서 그냥 번쩍 일어나 주실 거고요. 자, 무릎을 접었다가 앞쪽으로 그냥 바로 고양이 가는 기어가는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 밑에 손바닥, 엉덩이 밑에 무릎이 와있죠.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고 쇄골을 활짝 열어 놓으셨어요. 자, 왼다리를 뒤로 한번 길게 뻗어서 그대로 들어 올려 볼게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왼다리 바닥 찍었다가 위로 들기. 둘, 셋. 마지막 네 번째 들었어요. 자, 그 상태에서 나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는데 시선을 계속 바닥 보고 있을게요. 그렇죠. 다시 돌아왔다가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는데 바닥을 보고 있어요. 다시 오른쪽, 왼쪽, 셋, 왼쪽, 마지막 왼쪽, 후. 돌아와서 왼발 바닥 다시 찍었다가 다시 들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홀딩. 3, 2, 1. 내려서 가져오고 반대쪽 갈게요. 오른다리 뒤로 길게 뻗어서 들어 올리기. 후. 세 개 더, 두 개 더, 마지막 후. 자, 거기서 시선 딱 고정해놓고 그대로 왼쪽으로 고개 돌리기. 돌아와서 오른쪽. 최대한 가세요. 다시 왼쪽, 오른쪽. 최대한 내 눈을 끝까지 쓴다고 생각. 후, 이럴 기회가 사실 별로 없죠. 근데 이제 눈 움직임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뇌를 자극할 거예요. 기능을 살려낼게요. 후. 돌아와서 그 점 고정해놓고 이제 다시 오른발 내려갔다가 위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천천히 내려 주셨어요. 엉덩이 뒤로 쭉 빼서 에그 스트레치. 여기서 눈을 감고 최대한 서클을 크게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바닥을 바라본 상태에서 눈을 감고 크게 서클. 반대로도 서클. 천천히 올라와 주실 거예요. 어때요? 좀 눈이 시원하지 않나요? 수고하셨습니다.